정답은? 꼬야들 꼬하 동생 꼬꼬입니다. 오늘은 비교 리뷰를 들고 왔어요. 이번에 맥 신제품 파우더키스 리퀴드 라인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게 기존에 있는 립스틱을 그대로 리퀴드로 담았다고 해요. 그래서 얼마나 다른지 또 비슷한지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들고 왔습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Go go! 여러분 정답을 아시겠나요? 정답은? 왼쪽이 립스틱, 오른쪽이 리퀴드였습니다. 차이가 있나요? 먼저 가격과 용량 차이가 있는데요. 기존의 립스틱은 3g으로 31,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리퀴드 라인은 5mm로 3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컬러는 립스틱은 21가지, 리퀴드는 17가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최대한 비슷한 컬러로 가지고 왔어요. 립스틱은 폴인러브, 리퀴드는 빌리언 앤 스마일 컬러입니다. 케이스를 또 살펴보면요. 깔끔한 기존의 맥 케이스와 똑같은데요. 그 전에는 유광이었다면 이 제품은 무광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어 있어요. 뭔가 만졌을 때 맨질맨질한 느낌? 뭔가 조약돌 만지는 느낌이 들어요. 발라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둘 다 제품 자체가 수채화처럼 물든 듯한 자연스러움을 강조한 제품이라서 되게 맨질맨질한 느낌인데요. 두 제품 다 제형은 정말 가볍게 슥슥슥 잘 발려요. 그리고 딱 매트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에어리한 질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는 페리페라의 에어리 벨벳이랑 좀 되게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입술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그라데이션부터. 확실히 발색은 리퀴드 타입이 고발색으로 잘 올라오더라고요. 립스틱도 여러 번 바르면 진해지는데요. 이게 입술에 얹었을 때는 여러 번 덧발라도 되게 얇아서 비침 현상이 좀 있더라고요. 대신에 발색이 리퀴드보다는 좀 연하다 보니까 블러 처리한 것처럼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제품 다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감 돼요. 질감 자체가 되게 에어리한 느낌이라서 각질 부각이나 끼임 현상은 많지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리퀴드 타입보다는 립스틱이 매트하다 보니까 각질 부각이 조금은 있는 편이었어요. 주름에 사이사이 끼는 느낌은 아닌데 확실히 입술 상태가 좋지 않으면 각질이 좀 끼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또 희한하게는 저희 언니가 입술 상태가 정말 좋지 않은데 오히려 립스틱이 조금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입술이. 그래서 이거는 그냥 편하게 뭐든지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파우더키스 리퀴드 어플리케이터는 잘 발려지는 대신에 약간 똑 따는 풀 립은 바르기가 조금 어려웠고 스머지하는 데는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물컵과 마스크에도 얼마나 묻는지 실험을 해봤는데요. 두 개 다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리퀴드 타입은 아무래도 액체고 생각보다 마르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 한번 티슈에다가 묻힌 다음에 메이크업을 완성하면 조금 더 오래 유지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속력을 위해서 제가 음식을 먹어봤는데요. 이렇게 맛있는 식빵을 준비해봤습니다.
립스틱보다는 리퀴드 타입이 확실히 선명하다 보니까 더 지속력이 높았는데요. 하지만 리퀴드 타입도 음식을 먹고 나면 겉은 이제 남아있는데 안쪽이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매트 타입 치고는 지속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어요. 저는 두 제품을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리퀴드 타입이 좋더라고요. 왜냐면 제형이나 질감이나 이런 건 다 비슷한데 아무래도 선명한 리퀴드 타입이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전 또 틴트 느낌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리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저희 언니도 리퀴드를 선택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맥 파우더키스 리퀴드와 립스틱을 비교해봤는데요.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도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블로그를 시작했어요. 오늘 한 이 룩을 보고 싶다면 저희 꼬자매 블로그를 찾아와 주세요. 그럼 안녕!